보여주고 싶은데 이 예쁜 영상
우리 눈에 영인이!
눈으로 담아놓고. 아, 역광. 아.
야! 나갔대.
아하.
나갔대, 나갔대. 에이. 그렇지!
안 보여, 안 보여, 잘.
가자! 태겸이가 뛰었어.
오오오.
어, 좋아, 좋아.
오!
우와!
어!
야, 발 걷었어.
어, 아니. 방금
어, 걷어불었어.
태겸이 괜찮아?
태겸이 저렇게 드문데 이런 경우가 드문데 태겸이.
어. 아니, 아니, 걸렸어, 걸렸어. 어.
아, 와야 되나 봐. 다, 많이 다쳤나 봐.
아, 안 돼, 우리 교체 없어.
다쳤나 봐.
어, 다쳤나 봐.
아니, 일어난다. 일어난다.
여기 여기
빨리. <laughs> 수환쌤이 더 웃긴 게 빨리 일어나라 그래.
뭐라고? 빨리 일어나야 돼. 가자.
아이고, 그래. 너 다리, 다리 좀 봐주고. 그래, 뿌려주고. 거점 화이팅!
와! 아. 아, 태겸아 일어나. 안 돼, 일어나야 돼, 태겸아.
어, 갈아입는데 아빠 도움 줬어. 아빠한테 몸을 대주고 도움. 아니, 아픈가 봐, 아픈가 봐.
알았어.
하랑이 좋다, 하랑이 좋다.
하랑! 하랑! 오!
야야야야야야야.
오! 아!
어, 나 일단 그래도 일단 밀어냈다. 어, 밀어냈어.
아이고.
아, 한 명 없으니까. 어, 태경이 저거 아픈가 봐.
태겸이가 없어. 태겸아.
태겸아, 괜찮아?
괜찮아? 안 괜찮아? 정훈이 들어가래.
없어. 아, 정훈이 들어왔어? 아. 다리 많이, 어떡하냐, 태겸이. 정훈이 열일한다, 진짜.
에이, 민우야.
어찌냐, 정훈이 너무 많이 뛰는데?
아무도 없는데 계속 하고 있어.
아, 아이고.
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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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하랑아! 하랑아!
아유.
정훈아! 둘 다 버려.
그렇지.
오, 지훈이, 지훈이!
한지훈 버텨! 지훈이, 그렇지.
오.
지훈이 역할 잘하고 있어.
아.
그렇지. 아니 벌려줘. 이쪽으로 벌려주라고.
공 오고 있는데 거기서 돌진해가지고.
어?
으따.
아, 했다 했어?
아.
아하.
그래. 그렇지. 그렇지. 야, 이거 되겠네. 아.
어! 어. 오!
나 알목이지.
아.
영이, 영이. 아, 영이 좀 안 되겠다. 나 몰라.
아이고, 구구구구구구.
어이구, 어이구.
아,
찬우 괜찮아? 찬우 다리가 꼬여버렸어.
우리가 반칙이라고 했는데,
어.
어, 그래, 그래, 알아서 해. 어, 자기 원하는 대로 해.
괜찮나?
어, 우리 거네? 이쪽에 바람이 더 불 거야, 그러면.
얘가 이제 점점 시원해지고 있어.
네, 맞아요.
그나마.
땀으로 목욕을 하고.
그렇게
공, 나가.
오,
찬우야? 찬우?
아니,
아니, 쟤 누구야? 어, 맞지?
아, 찬우. 아, 찬우 아닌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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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
경률이, 경률이.
경률이네. 그렇지. <laughs> 경률이.
아,
거기서 놀지 마. 안 돼! 야! 야! 잡아! 아휴. 야! 오. 오.
뭐야.
아마, 아마 보니까, 그래, 그래, 야, 그래.
가자! 정훈이 발이 꼬여버렸어.
어, 정훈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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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그렇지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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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그치?
어, 하랑아! 아!
한 방에, 한 방. 안 돼! 아! 잡았어, 잡았어.
전 지훈이가 저걸 잘해.
아, 어.
잘 이렇게 막아서.
맞아. 간다, 간다, 간다!
어,
아하.
저도 굉장히 괜찮아.
또 코치님 감독님 화났어. 왜, 왜 잘하고 있어?
혼자 하려니까 혼나는 거야. 어, 그래, 그래, 오, 아주 믿음직하다.
영인아, 어. 오!
잘했어, 잘했어.
삼 대.
등줄기에서 땀이.
아, 진짜.
진짜 시원한 데서 밥 먹고 싶다.
나도 진짜.
아, 왜 이렇게 잘해? 어. 진짜 오 학년은 계속 거의 중고 일 학년 되고 저 학원 이거 그 육 학년 때는 육 학년들 빨강은 있어요.
오.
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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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그렇지. 아.
아, 어, 없어.
업사이드.
사이가 있는 거 같아요.
<laughs> 창호라버니가 둘이 곧 중계할 듯.
응.
<laughs>
아, 아, 우리 다 들리는 거야, 지금? 아이고.
어.
오.
오, 오, 찬우.
천우, 천우.
오, 오, 하랑이. 오, 오, 오.
그렇지.
영인이 줬어. 차, 더, 더.
안, 안 하니까 안 하니까 못, 안 볼수록.
아이고.
물 마시라고.
아, 물타임.
어.
예쁜 하늘 좀 보여드릴게요. <laughs>
오, 예쁜.
이게 예쁜 하늘로 바꾸려면 아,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러니까 <laughs> 예쁜 하늘을 예쁜 하늘을 찾을 수가 없어요.
진짜 예쁜데 지금. 우리, 우리 중계하고 있잖아요 지금. 막 일부러. <laughs>
오리지널, 오리지널. 어, 오리지널.
아 진짜 예쁜데 지금.
어, 예쁜 하늘. <laughs>
여기 말, 말투를 좀.
아, 어.
<laughs> 음.
음. 세련되게 할까? 음. 자,
오.
아까도 이렇게 바꿔, 바꿨어. 물타임. <laughs>
물타임. 쿨링 브레이크.
응.
아니,
응.
어, 찍고 있어요.
네. 말 바꾼 거야? 너 지금 말,
뭐라고?
말 이쁘게 한 거야?
어, 그럼요.
네. 우리, 아, 아.
서울만 써야 하니까. <laughs>
우리 아이들이에요. <laughs> 이제 십 분 남았습니다. 지금 시간 여섯 시 이십 분. 벌써 시작?
음. 물만 먹고 시작.
응. 오.
영인아!
영이다! 어, 방금!
으.
나는 방금.
아니, 공 쳤어, 공 쳤어.
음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대. 저기 골키퍼 짱짱하다. 우리 하율이는 더 먹여, 먹이셔야 될 것 같아요.
에, 에, 에.
골키퍼 어머니.
하, 마음이 다 갈아서 먹여야 돼.
<laughs>
그러려면 안 먹으니까. 월곡 삼 인방 이기겠는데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오오오오.
오. 찬우가 폼이 많이 올라왔네.
음.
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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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
오!
괜찮아.
괜찮아, 잘했어!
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.
너희 또 사이 좋아졌다?
<laughs> 어, 십 분.
십 분 어색한 거야?
우리 아들은 좀 시간이 필요하거든요. <laughs> 오, 하라.
오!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야, 거기 아니, 그쪽 아니야. 어, 어, 지훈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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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인이. 오, 오, 오.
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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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가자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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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인아! 아! 하랑아! 아! 잘했어, 잘했어! 잘했어, 거점 화이팅!
화이팅!
와, 들어갔어!
어.
에헤이.
잘 쳤다, 잘 쳤어. 삼 대, 삼 대 이?
음.
또 쫓아오잖아, 그러면.
안 돼. 아, 씨, 방금 왜.
이거는 뭐.
응? 보고 싶어? 응.
나와, 나와, 찬영아, 나와.
아.
아, 제발.
아, 뭐.
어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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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, 찬우가 빠지고,
음, 음.
그래, 그래, 그래. 붙어, 붙어, 붙어.
찬영이가 들어오고, 아, 찬우.
찬우가 빠졌어.
아, 근데 너무 잘해.
태겸이 아예 못 들어오나?
이거 우리 거 아니야?
이거
하랑이, 오.
가자!
오!
정훈이! 정훈아, 뛰어! 에이, 나갔다, 나갔어.
아니야, 안 나갔어. 살렸어.
오.
간다. 아.
아, 저분 힘들어.
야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.
지훈이 빨라, 지훈이 빨라.
아, 안 돼! 안 나갔어! 안 들어갔어! 안 들어갔어!
막,
막았어! 막았어!
아니, 두 골 했어, 두 골.
<laughs> 막았어, 막았어!
어!
아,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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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아! 하율, 됐어. 아, 아, 방금 너무
아, 한 골 더 넣어봐야 돼.
와.
한 골 넣어야 돼.
이거 이렇게 해갖고.
오 분 남았습니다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 다 됐다.
오 분, 오 분, 오 분, 오 분, 여기다! 야!
아주 좋아. 아주 좋았어. 아주 좋았어.
잘했어!
성훈이 잘했어.
어, 이런 엔딩 좋아. 저렇게 만들어요.
음.
이상하게 이게 만들어.
어머!
오, 하랑이, 하랑! 아유, 그 터치가 너무 길다.
너, 더, 너 더 빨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휴!
오!
저건 밀지 나왔나? 어, 뒤에 있어.
아이고.
아이고.
아버님이 웃기셔, 아버님. 끝났다. 끝났어.
에.